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우일랑 전략팀장이라고 합니다. 일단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해주시는 분들 위해서도 영상을 찍고 있어서 기존의 내용과 상당히 일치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전체적인 숲을 보면서 투자하는 것을 권유해드리고 있어서 종목의 개별 이슈가 터지고 있지 않다면 시황을 중점적으로 풀어서 말씀을 해드리고 있어요. 주식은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를 파악하시면서 투자를 하셔야만 일일일비하지 않고 건강하게 오랫동안 하실 수 있기 때문이고, 그리고 이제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갑작스러운 주가 변동에 따라서 제 기술적 분석도 변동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7월 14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시각 2시 55분 지나고 있습니다. 카카오라는 종목 가지고 왔고요. 종목 코드 번호 035720 되겠습니다. 일단은 카카오가 레전드예요, 레전드. 전설이죠. 코스피, 코스닥에서 개인분들만 순매수세 이어지고 있고, 외국인들은 코스피에서만 매도를 하고 있고 코스닥에서 매수 전환을 했습니다. 기관에서도 이제 양매도를 해주고 있는 부분 되겠고요. 비차익 순매수 같은 경우도 프로그램 매도세가 시총 상위 종목 위주로다가 좀 출회가 되고 있어요. 시총 상위 종목입니다. 거기에서 프로그램 매도세가 조금 더 강하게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삼성전자에서만 이제 프로그램 매도세만 이렇게 던져진다고 해도 엄청난 건데, 이 정도면은 지수 하락하는 거에 대비했을 때 그렇게 크게 빠지는 것도 아닙니다, 솔직히. 그리고 해외 증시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 또 하락을 했어요. 근데 하락하는데 이유를 붙이자면 어떻게든 붙일 수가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때문에 하락했다고는 하는데, 일단 다우지수가 107포인트 하락을 해서 마감을 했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는 55.59포인트 하락해서 마감, S&P 500은 15.42포인트 하락해서 마감했습니다. 그렇게 크게 하락은 한 건 아니에요. 엄청나게 크게 하락한 건 아니고, 하락한 이유에 대해서 또 부가적으로 설명을 해드리자면, 지난달 소비자 물가지수 CPI라고 하죠. Consumer Price Index라고 하는데, 사람들의 소비 심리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올라가는, 이제 그러니까 얘가 올라가면 물가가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인플레이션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전년 대비 5.4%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이는 2008년 8월 이후에 최대 상승폭을 기록한 부분이고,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돌기도 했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물가 상승률이 가팔라지면 가팔라질수록 연방준비제도, Fed 연준이라고 하죠. 얘네들이 조기 테이퍼링, 긴축에 나서야 한다는 압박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하락을 했다. 근데 그거에 비해서 이렇게 크게 하락한 것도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뭐 오늘 코스피 보면 좀 하락을 하고 있죠. 예, 어느 정도 박스권을 유지하고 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큰 하락도 아닌데 그냥 오늘 조정장이에요. 조정장임에도 불구하고 카카오 강한 흐름 보여주고 있죠. 예, 지금 고점 구간에서 계속해서 기간 조정만 받고 있습니다. 하락과 상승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에서도 이제 프로그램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죠. 네, 전거래일보다 더 많은 프로그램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시총 상위 종목 위주로다가 이제 프로그램 매도세가 출회가 되고 있다고 했는데, 예, 그럼에도 카카오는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어떻다? 예, 시장을 이기는 종목이다. 예, 과거서부터 카카오는 시장을 이기는 종목이었어요. 미친 듯이 올라갔었죠. 예, 괜히 팔았어요. 예, 농담이고요. 일단은 카카오도 이제 액면 분할 이후에 좀, 예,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예, 인터넷 대장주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가파른 상승을 보여주었어요. 제가 이거 영상 찍기 전에 완전 옛날에 이 종목을 좀, 예, 가지고 있었었는데, 가지고 있었다면 영상을 못 찍겠지만, 아무튼, 예, 이렇게 좋은 흐름을 보여준다는 것이, 제가 안목이 좀 있다. <laughs> 예, 농담이고요. 농담 따먹어서 죄송합니다. 일단은, 근데 이런 상승 흐름을 보여주는 것에 있어서, 뭐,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이제 사업을 다각화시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 쩐의 전쟁이라고 해가지고, 예, 돈이 많이 벌리니까 여기에서 계속해서 이제 사업을 다각화시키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뭐 관련해서 뭐 뉴스가 굉장히 많은데, 일단은 그 중에 하나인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예, 지금 티맵이랑 쏘카 그리고 카카오가, 예, 모빌리티 플랫폼 3대장이 대리운전 시장에서 격돌을 했다고 합니다. 그냥 이것저것 다 해먹겠다는 거예요. 그냥 이제 다 해먹겠다. 나 혼자 다 해먹겠다. 예, 다 해먹으세요. 예, 카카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업. 예, 그래서 여기에서도 이제 사업을 다각화하는 부분이고, 그리고 카카오톡 안 쓰는 사람들이 없잖아요, 솔직히. 예, 카카오톡 안 쓰는 사람도 없고. 예, 그리고 이제 자회사들의 IPO 진출 관련해서도 호재가 여러 가지 있었기 때문에 급등한 부분도 있죠. 예, 그래서 정말 강하다. 이 말밖에 할 게 없습니다, 솔직히. 예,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기간 조정을 받고 있어요. 너무나도 많이 가파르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21평선이랑 이격이 좀 많이 벌려진 상태였잖아요. 그죠? 그랬어서. 예, 그리고 뭐 그동안 상승한 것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카카오 커머스 합병 예정에 있어서도 모멘텀이 지속되었기 때문에 상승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자회사들의 기업가치 상향 조정, 그리고 2분기 실적 개선 기대감에 또 상승을 했던 부분이 있고, 예, 그리고 이제 인터넷 대표주인, 그리고 이제 웹툰, 예, 이런 거 관련해서, 예, 그리고 또 엔터테인먼트 테마에 관련돼 가지고 또 상승한, 예, 부분이 있죠. 카카오 커머스 관련해서 이제 흡수 합병 결정한 부분도 있고, 예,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정말 강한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은 20일 이평선을 열심히 야무지게 지지를 받으면서 외국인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다 팔았다를 반복을 하고 있지만, 네, 카카오가 시가총액이 무시할 만한 종목이 아니에요. 네이버를 또 이제 제치고 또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네이버 같은 경우는 오늘 뭐 어떻게 되고 있냐. 네이버도 오늘 오르고 있네요. 예, 그래서 일단은 그 인터넷 대표주, 대장주에 답게끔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저는 솔직히 지금 가격도 솔직히 제 개인적인 견해로서는 싸다라고 느껴요. 싸다. 아직 저렴하다. 예, 저렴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대형주 매매하시는 분들은 너무 일일일비 안 하셔도 돼요. 정말 일일일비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시장보다 강하고, 그리고 이런 무거운 종목이 시장보다 강하게 움직인다는 건 뭐겠어요. 예, 그만큼 많은 투자자들이 굉장히 좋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이 종목에 대해서. 예, 그래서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별 그렇게 이제 크게 의미가 있는 뭐 영상은 아니었어요. 제가 봐도. 근데 카카오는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대장주는 대장주 답게 이렇게 들고 가시면 되겠다라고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전혀 뭐 악재가 없으니까. 예. 예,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홈페이지 소개 해드리자면, 네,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시면, 네이버 AP투자연구소라고 클릭을 하시면 이제 홈페이지 상단에 AP투자연구소라고 이렇게 뜹니다. 예, 여기 클릭하시면 그 저희 소장님께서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마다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예, 여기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클릭하시고 밑에 보시면 이제 지난 어제 전거래일 13일 그리고 오늘 14일 수요일 무료 추천 종목이 이렇게 댓글로 실시간으로 나갑니다. 일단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꼭 읽어보세요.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 증시 어떤 식으로 흘러갔는지에 대해서 브리핑 해드리고 있고, 예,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딱 해주고 계십니다. 예, 그리고 이제 쭉 내려보시면, 이제 장 시작 30분 전, 20분 전 뭐 이렇게 말씀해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장이 시작했을 때, 바이오스마트 추천주 이렇게 나갑니다. 그래서 이제 손절가, 목표가 이렇게까지 다 이제 해드리고 있어요. 적게는 2개, 많게는 3개 이렇게 해서 올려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실제로 상승하게 된다고 하면 상승한 것까지 캡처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예, 하락한 부분이 있다면, 하락한 부분에 있어서도 설명과 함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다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테마주 검색기라고 또 저희가 하나 있습니다. 예, 장이 시작할 때 어떤 테마들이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시장의 테마를 모든 시장의 테마를 한눈에 볼 수 있고, 급등하는 테마주를 빠르게 포착할 수가 있고, 시장의 주도주를 한 번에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여기 안드로이드 버전도 있고 아이폰 버전도 있고 윈도우 PC 버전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시면은 이렇게 밑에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다 보실 수가 있는 부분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홈페이지 많은 방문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